안녕하세요. 세명대학교 19학번 엄수연입니다.
세명대학교 19학번 오영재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세명대학교 경영학과 20학번 김정래.
이효리입니다.
안녕하세요. 19학번 장준혁입니다. 일단 맛집이 많습니다. 제천에는 어딜 들어가든 다 상타치 이상이고 학교 주변에도 맛있는 데 엄청 많아요.
야, 제천하면 또 의림지지. 야, 의림지 산책길도 이쁘고 그 뒤에 디팡도 있는데 파크랜드에.
맞지?
야, 디팡도 진짜 재밌어. 범퍼카도 타고 막 이러면.
왜 그렇게 넓어?
넓냐고?
장비를 정지합니다.
학교 앞에 노래방 2개, 당구장 2개, 그리고 차로 10분 정도 거리에 볼링장도 하나 있어요. 그래서 되게 가까워서 여가 즐기기 되게 편할 것 같아요.
학교 주변에 이용 시설료 같은 것도 엄청 저렴하고 학교 바로 앞에 있는 당구장은 4명이서 가면 6,000원이면 충분히 즐길 수 있답니다.
KTX가 있어서 서울에서 1시간이면 오고 역에서 바로 오는 버스도 있어서 되게 편해요. 그리고 학교에서 통학버스도 여기저기 운영해가지고 오기 되게 쉬워요.
성적장학금, 교수추천장학금, 봉사장학금 등등 다양한 제도들이 있어요. 그리고 제천시로 전입을 하면 제천시에서 장학금을 주고, 특히 제천시 고등학교에서 졸업한 학생들은 진학을 하면 또 진학 장학금을 주니까 많이 많이 오세요.
비교과 프로그램이나 공모전 같은 데 참여를 하면 뭐 위세강령 포인트를 주는데 그 위세강령 포인트로 그 장학금을 받을 수 있고 그리고 활동한 만큼 받을 수 있으니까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1학년 때는 성적, 거리 모두 상관없이 기숙사를 사용할 수 있고, 그리고 차후 2학년 때부터는 기숙사가 6개나 있어서 이용할 때 불편하진 않을 거예요. 교수님들도 엄청 친절하시고 공모전이나 경진대회 같은 거 할 때도 교수님들께서 옆에서 많이 챙겨주신답니다. 그리고 선배들도 주변에서 많이 도와주시고 엄청 착하시고 잘 챙겨주세요.
1학년 때는 도서관 많이 가는 것을 추천드려요. 왜냐하면 도서관이 진짜 크고 자료도 엄청 많아서 편하게 공부하시기 좋을 거예요. 그리고 자격증이나 이제 뭐 시험 공부할 때 자료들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학교 들어온 만큼 뭐 모든 것을 다 스스로 해야 된다는 점 뭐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장학금, 공지사항, 성적 같은 거는 학교 홈페이지를 보면은 모두 다 나왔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상담 같은 경우에는 상담 가능한 시간을 스스로 찾아보고 교수님께 미리 연락해야 된다는 점, 이것도 꼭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
가장 큰 차이는 교무실이 없다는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담임 선생님보다는 지도 교수님이 담임 선생님 역할을 대신해 주십니다.
그리고 반장 대신 과대를 뽑아서 과대표가 일을 해요.